자, 22년 6월 21번. 자, give away the house의 의미로 적절한 것을 골라보세요. 그랬네요. 자, for companies 자, interest in delighting, 그죠? delighting consumers 이렇게 얘들아. 여기 이제 뭐 일단 구조적으로 여기 interested는 형용사적용법의 과거 분사로 분사구로 보면 되겠지, 얘들아. 그죠? 그래서 delighting consumer 그랬네. delight 여기 이제 여기도 이제 이 안에서 전치사구 뒤에 ing인 거예요. delight 동사로 뭔 뜻이죠? 그래 동사? delight? 기쁘게 하다죠. 그죠? 기쁘게 하다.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뭐 please나 아니면 예, satisfy, satisfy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고객을 기쁘게 하는데 관심 있는 회사들에게 이렇게 회사들에게 exceptional value and service, 그죠? 어떤 뛰어난 가치와 그런 서비스는 became 이제 become part of the overall company culture, 전반적인 회사 문화의 그죠 부분이 됩니다. 전반적인 회사 문화의 부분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뭔가 고객을 만족시키는데 관심이 있는 회사라면 그런 뛰어난 어떤 가치나 그런 서비스가 당연한 것이다. 뭐 이런 얘기야. 알았지, 얘들아? 그죠? 전반적인 회사 문화 일부가 된다는 얘기는 오케이? 그죠? 당연한 그런 분위기다. 예? 그죠? 당연한 분위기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for example에서 자, 예를 들어 year after year 매년 자, 파사노라는 자, 이 파자노가 이제 밑에 해석해 보시면 알겠지만 무슨 그 호텔인 것 같아요. 이 파사노라는 이 회사는 자, rank at or near the top, 그죠, of the hospitality industry in terms of consumer satisfaction. 오케이, 그죠. 이게 이제 rank 동사로 자, 뒤는 다 이제 다 전치사 구로 싹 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in terms of부터 좀 뒤에서부터 올려 보시면 in terms of는 이제 숙어래다. 뭐뭐라는 측면에서 그래서 고객 만족이라는 측면에서 hospital industry라고 했는데 서비스 산업이라고 돼. hospitality가 혹시 뭐죠? Hospitality? 이게 이제 어떤 호 이제 이게 이제 그 저기 뭐냐 호 호 그 호감이야, 호감. 호감 얘들아, 호감. 호감이나 그저 어떤 그런 그 아이씨, 적대감이랑 반대가 뭐지? 적대감과 반대. 네, 호의, 그지, 호의, 그지, 호의적인 호의감 뭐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얘랑 좀 그래서 적대적이라는 단어가 뭐 있죠? 비슷하게 생기네. Hos? 예, tility, 그죠? Hostility, hostile이 있단 말이에요. 이 단어 좀 구분해서 알아놔야 돼. Hospitality, 그죠? 그러니까 어떤 그런 호감, 호의 산업. 그래서 이제 그게 서비스 산업이란 거야. 그런 서비스 산업의 정상이나 정상 근처에 항상 그렇게 랭크가 되는 그런 회사야. 알았지? 얘들아? 파사노라는 이 회사가.
자, 그래서 the company's passion, 그죠? Passion for satisfying 자, consumers, okay, is summed up in 자, its 그죠? Its credo which 그죠? Promises that 그죠? Its luxury hotel will deliver truly memorable experience. 오케이. 문장 구조는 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죠? 그래서 일단 주어는 그 회사의 열정, 그냥 뒤는 이제 전치사 동명사구로 보시면 된다. 그래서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한 어떤 회사의 열정은 자, 동사 is summed up. 그죠? Is summed up에서 be p.p. 얘들아 수동태로 보시면 되고 sum up 뭐죠, 여러분들? Sum up? Sum up? 예, 요약하다지. 예, sum up 하면은 요약하다입니다. 요약하다. 그러니까 요약이 된대. 알았지, 얘들아? In the credo 밑에 있죠. 어떤 그 신조야, 신조 얘들아. 그 신조인데 여기 which에서 여기 동사 바로 있어서 여기서 이제 which는 주격 관계 대명사 여기 앞에 컴마도 살짝 있습니다. 예, 주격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자, 용법으로 보셔서 여기는 and it으로 이게 잡으시면 되겠죠. 그 신조에서 이렇게 요약이 되는데 and it 그런데 그 신조는 여기 it은 이제 신조로 잡으면 되겠지, 얘들아. 자, 그런데 그 신조는 자, promise 그죠? that 이하를 약속한대. 오케이, 그죠? 근데 that 이하다. The luxury 그저 이 호화로운 이 호텔이 얘들아 정말로 기억에 남을 만한 어떤 경험을 가져다 줄 거라는 것을 약속을 하더라 이런 얘기야. 되냐? 알았지, 얘들아? 오케이. 뭐 충분히 얘들아. 그러니까 고객 만족이 우선인, 알았지, 얘들아? 예, 그런 기업이더라. 뭐 이렇게 자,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자, although 그죠? 자, 여기 이제 although 들어가면서 얘들아. 자, 비록 자, the consumer centered firm seek to deliver high consumer satisfaction relative to the competitors 여기까지 잡으시면 되겠죠. 그죠? 그 어떤 고객 중심의 그 회사가 얘들아, 고객 중심의 회사가 relative to competitor 얘들아. 그 경쟁사에다 competitor 경쟁사와 비교하여 더 높은 고객의 만족을 전달하는 것을 어떤 추구를 할지라도, 알았지? 다 추구를 할지라도 it does not attempt. 자, 그것은 시도하지는 않습니다. To maximize consumer 그죠? customer satisfaction. 오케이? 그죠? 자, 그 고객의 어떤 만족을 maximize 뭐야 돼? maximize? 예, 최대화하다. 그죠? 고객의 만족을 최대화하려는 것을 시도하지는 않습니다. 자, 갑자기 얘기가 달라졌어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 여러분들 however, 그래서 however 봐주시고요. However 봐주시고 얘들아. 그러니까 위에처럼 얘기한 것처럼 자, 고객 만족이 우선인 얘들아. 그죠? 아, 그 위에 논지를 좀 정리를 좀 하고 내려오면 예, 고객 만족이 그죠? 고객 만족이 우선인 그런 회사에 대한 얘기.
예, 고객 만족이 우선인 그런 회사에 대한 예, 그거에 대한 예. 알았지, 얘들아? 그죠? 그런데 그 회사들도 예, 그런 회사다 하더라도 고객 만족을 최대화하는 것을 사려고 시도하지는 않는데, 알았지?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however 보시라고요. 그런데 고객 만족을 최대화하려는 것을 시도하진 않는데, 얘들아. 왜 반대로 가지? 그지? 자, a company can always increase consumer satisfaction. 그죠? 회사는 자, 고객의 만족을 항상 이렇게 늘릴 수는 있어야 돼. 증가시킬 수는 있대. 전치사구에다 by ing, by lowering its price or 자, increasing. 자, 여기 병렬 관계로 보시면 되겠지? 그죠? 그 값을 낮추거나 increasing its service에다 그 어떤 서비스를 향상시킴으로써, 그죠? 고객 만족을 증가시킬 수는 있대요. 알겠지, 얘들아? 그죠? But 하지만 자, this may result in lower profit. 그죠? 근데 이것은 오케이? 그죠? 어떤 그죠? Result in 어떤 결과를 낳다. 결과를 낳다. 그죠? 그래서 더 낮은 예, 그런 어떤 이익의 그죠? 더 예, 어떤 그 더 낮은 이익의 결과를 예, 낳게 됩니다. 이런 얘기죠. 알겠지, 얘들아? 그죠? 더 낮은 이익을 낳게 돼. 그죠? 이해가 되지, 얘들아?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고객 만족을 우선시 하는데 그게 가격을 낮추고 서비스를 높여서 그걸 만족시키려다 하다 보면 그게 낮은 어떤 이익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냥 무작정 그냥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최대하기는 힘든 거야. 자, 그래서 이제 lower profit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를 살짝 말을 바꿔서 이걸 뭐라고 하죠? 기업 입장에서 얘들아. 기업 입장에서 lower profit은 뭐라고 그래? 뭔자? 기업 입장에서 얘들아. 이익이 안 나는 걸 뭐라고 그래? 어, 적자, 적자 얘들아. 적자. 그죠? 적자. 예, 적자를 낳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지. 얘들아. 적자. 단어 좀 알아볼까 얘들아. 적자. 손실, 손해 뭐 있죠? 일단 L 손해, O loss 얘들아. Loss. 오케이. Loss. 그죠? 그다음에 적자라고 해서 deficit이라는 단어가 있어. deficit. 오케이. 그죠? deficit에서 오케이. 적자라고 여기서 적자를 낳게 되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그죠? Thus 그러므로 자, the purpose of 그죠? marketing. 그죠? 그러므로 자, 그럼 마케팅의 목적은 is to generate consumer value profitable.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러므로 그 해결책은 뭐냐? 그죠? Consumer의 가치를 자, 소비자의 가치를 그죠? profitable에다 이익을 내면서 에다 수익이 나게 그 소비자의 가치를 generate. generate 뭐야? generate? 발생시키다, 발생시키다. 오케이, 그죠? 뭐 제일 쉬운 단어는 이제 produce죠, 여러분들. Produce 얘들아. 오케이, 이익이 나게끔 소비자의 가치를 발생시키는 거죠.
알겠지, 얘들아? 이익이 나게끔 소비자의 가치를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자, this. 자, 이것은 저희도 지시어 관계 좀 보시죠. 이거, 그죠? 여기서 이제 이것은, 그죠? 앞에서 방금 얘기한 이익이 나게끔 소비자의 가치를 발생시키는 거. 그죠? 이렇게 하는 것에는 자, require very delicate balance. 그죠? 굉장히 그런 섬세한 균형, 얘들아. 섬세한 균형을 요구하는데, 섬세한 균형을 요구하는데, 그죠? 그게 이제 뭐냐? 오케이, 그죠? 자, 그게 the marketers must continue to generate, 그죠? To generate more consumer value and satisfaction, but not give away the house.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소비자의 가치와 만족을, 더 많은 소비자 가치와 만족을 발생시키지만 얘들아, 집을, 오케이, 자, 집을 내놓지는 않는 거. 이해되지, 얘들아? 집을 내놓지는 않는 거, 그죠? 그래서 이제 집을 내놓는다라는 의미는 아시겠죠? 위에서 얘기한 손해를 보는 거지, 얘들아. 손해를 보는 거, 그죠? 손해를 보지는 않는 그 둘 사이에 어떤 미묘한 굉장히 섬세한 균형이 요구가 됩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알겠지? 오케이? 그죠? 네. 자, 그래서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거에 대해 선택지도 잘 보자, 얘들아. 회사의 수익성, 얘들아. 그죠? Profitability 하면 수익성이야. 회사의 그런 수익성을 위험에 처하게 한다. 알았지, 얘들아? 위험에 처하게 한다. 예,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소비자의 만족을, 예, 그죠? 이렇게 더 높여주는 것. 예, 그게 목적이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위험에 처하게 한다라는 단어, 리스크 단어에 대한 동의어 좀 몇 개도 좀 가져갈게요, 여러분들. 리스크. 위험에 처하게 하다, in, 뭐였죠, 여러분들? In danger. 그죠? In danger. 위험에 처하게 하다. In danger. 조금 어렵게 하다. Jeopardize. Jeopardize라는 단어도 있어요. 근데 이거 얘들 진짜 그 여러분들 선배들 시험에 나왔던 단어예요. Jeopardize. 위험에 처하게 하다. 그죠? 자, 그 다음에 hazard. 예, hazard도 위험에 처하게 하다. 알겠죠? 그죠? 그 다음에 손상시키다. 손상시키다. 뭐 damage가 제일 쉬운 단어긴 한데 손상시키다. 그래서 얘들아, 예, compromise라는 단어가 있어요. Compromise. 원래 compromise 뭐죠? 혹시 아세요? Compromise? 타협하다지, 원래. 원래 의미로는 이제 타협하다인데, 그죠? 타협하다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예를 들어 얘들 그는 현실과 타협했다. 그 말은 무슨 소리야? 그는 현실과 타협했다. 자기 어떤 순수한 열정이나 그런 거를 이렇게 꺾은 거 알아? 어? 그죠? 예, 그런 의미에서 이게 손상시키다의 뜻이 있어요. Compromise. 알겠죠? Compromise. 그다음에 undermine 하나 알아둘게요. Undermine. 그렇죠. Undermine. 얘도 손상시키다. Undermine. 오케이. 그죠. 그래서 그죠. 회사의 수익성을 위험에 처하게 하지 않으면서 소비자에게 더 많은 만족을, 그죠, 주는 것. 오케이. 그렇게 그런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